안녕하세요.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허리 통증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근육인 장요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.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 다른 사람들이 제 영상을 같이 볼 수 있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화이팅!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배 안쪽, 그러니까 요추, 허리뼈 앞쪽에 붙어서 이렇게 이렇게 쭉 배꼽 외측을 지나서 허벅지 앞쪽, 여기 고관절 여기 앞쪽으로 가서 이런 동작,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는 근육인데요. 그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 허리가 이렇게 아랫배가 나오게 되고 허리가 과도하게 전방경사되기 때문에 뒤에 있는 기립근이 긴장되게 되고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허리를 잘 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이제 치료를 할 때는 제가 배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장요근을 풀기도 하지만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어떤 방법이냐? 제가 지난번에 한번 아주 중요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SCS, strain counter strain이라는 기법인데, 그 기법은 사실 치료사가 정확한 자세로 해주면 가장 좋겠지만 스스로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아주 많습니다. 특히 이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고 있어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장요근이 잘 풀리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리를 올릴 수 있는 의자를 준비해 주시고 그 의자에 가깝게 이렇게 누워주세요. 그 자세에서 의자에 다리를 올리고 다리를 이렇게 딱 크로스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다리가 이제 이렇게 쭉 힘을 빼면 이렇게 늘어지고 벌어질 텐데 그냥 늘어뜨려 놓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지금 의자가 좀 밀리는데 안 밀리게 어디 벽 같은 데다가 이렇게 고정을 좀 할게요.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손 내려갑니다. 이렇게. 보통 집에서는 소파 같은 데 다리를 올려놓고 이렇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기다려주는 겁니다. 힘을 축 빼고 호흡하면서. 사실 이 자세는 장요근이 가장 수축했을 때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고관절을 이렇게 굴곡시키게 만드는데, 그 굴곡시킨 자세를 유지하고 힘을 빼고 있으면 장요근이 가장 느슨해지는 자세가 됩니다. 그리고 근육이 이렇게 당겨질 때 그 당겨지는 힘에 저항하기 위해서 긴장하게 되는데, 지금은 장요근이 전혀 당겨지지 않고 있으니까 장요근이 긴장을 서서히 풀게 됩니다.
그래서 이 상태로 90초에서 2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허리 아프신 분들은 그냥 이 자세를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SCS에서 가장 중요한 거, SCS 자세를 풀 때 굉장히 천천히, 그리고 힘을 적게 쓰면서, 예를 들어서 지금 장요근에 대한 SCS를 했죠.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자세를 풀 때 이 장요근에 힘이 안 들어오도록 이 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. 그리고 천천히 일어납니다. 그러고 나면 허리의 긴장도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장요근의 긴장도 많이 떨어져서 원래 이렇게 돼 있던 허리가 좀 이렇게 돌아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근데 효과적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끝!